충북 옥천에 지어진 15층짜리 건물, LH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옥천군이 만든 행복주택입니다. 주민카페와 경로당, 놀이터 등 복지시설을 갖췄고 터미널은 물론 학교와 시장도 걸어 다닐 수 있는 위치에 지어졌습니다. 총 사업비 308억 원을 들였습니다.
위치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시장 같은데 오기가 그리고 걸어 다니는 거리가 편하다는 얘기예요.
오는 13일부터 입주가 시작되지만 전체 200세대의 28.5%가 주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84세대를 신혼부부에게 배정했는데 지금까지 입주를 희망한 신혼부부는 고작 27세대입니다. 지난 2월 자녀 세대에 대해 추가 입주자를 모집했는데 또 미달됐습니다. 길게는 10년간 매달 20만 원 안팎의 월세만 내면 살 수 있지만 신청하는 신혼부부는 많지 않았습니다.
인구 자체도 줄고 있고 결혼하는 인구도 줄고 또 이제 신청이 좀 저조한 편이긴 해요.
신혼부부들은 이 정도 혜택에 농촌으로 이사가는 건 어려운 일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행복주택은 36, 44제곱미터가 대다수여서 아이를 낳아 기르기에는 너무 좁다는 겁니다.
아이를 낳아서 그냥 키우고 싶은 게 아니라 사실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건데 그런 좁은 공간에서는 아기들이 뭐 활동 공간도 한계가 있어서.
어느 정도 있는지 파악을 해서 예측하고 분양을 해야 돼요. 누군가 살기 이전까지는 이제 금융비용이 발생하니까 손실을 보지요, 그만큼.
주거 약자를 위해 전용 면적 60제곱미터를 넘지 않는 선에서 지은 행복주택. 계속된 면적 논란에 국토교통부는 새로 공급할 공공임대주택은 보다 넓게 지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MBC뉴스 이지연입니다.